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이제 매일기보 51 부동산 관리론입니다. 1번 부동산 관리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을 골라보래요. 그럼 부동산 관리의 이제 내용 1번 부동산 관리는 물리적, 기능적, 경제적, 법률 등을 모두 포함하는 복합 개념이다. 그래서 이 내용들을 전부 다 다뤄서 관리를 한다는 얘기죠 지금. 그럼 이제 관리 3방식이라는 게 있는데 그 관리 3방식에 스스로 관리하는 게 자가관리 또는 자기관리라는 표현을 쓰기도 해요. 전문가에게 맡기는 걸 위탁관리 또는 외주관리라는 표현을 쓰기도 하는 거죠. 그리고 이 둘이 섞여진 걸 혼합관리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래서 자기관리는 소규모 부동산에 적합한 방식이죠. 그때 자신이 스스로 관리하면 관리의 전문성이 떨어지니까 관리의 효율성이 떨어지는 단점이 존재해요. 단점이. 그럼 전문가에게 위탁하는 건 관리 효율성이 높겠네요. 대규모 부동산에 보통 이루어지는 거죠. 혼합관리는 필요한 부분만 이때 전문가에게 맡기고 나머지는 소유자가 스스로 관리하는 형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법률적, 경제적 관리는 소유자가 하고 일반적으로 건축기술이 발달됨에 따라 층고가 높아져서 전등 하나도 스스로 관리가 어렵다는 얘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기술적 관리를 전문가에게 맡기는 형태가 보통의 혼합관리더라. 그래서 혼합관리는 자기관리에서 위탁관리로 가는 과도기적 형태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섞여 있기 때문에 만약에 문제가 발생하면 책임 소재가 명확하다, 불분명하다, 불분명한 단점이 존재하는 거였죠. 꼭 한번 기억을 해보셔야 돼요. 그런데 관리 효율성은 기본적으로 전문가에게 맡긴 위탁관리가 높은데 기밀 유지는 언제 잘 될까요? 자기 것 자기가 관리할 때죠. 그래서 자기관리의 한 가지 관리의 효율성이 높아요. 보안관리의 효율성만 높다라는 걸 꼭 한번 비교를 해주셔야 되죠. 기밀 유지는 자기관리에서 잘 된다. 그래서 보안관리의 효율성이 높은 건 자기관리의 장점. 그럼 위탁관리는 딱 한 가지 관리의 효율성이 떨어지겠네요. 보안관리의 효율성이 떨어지는 거죠. 주의를 꼭 해두세요. 그 다음 2번. 직접 자치관리 방식은 관리 업무의 타성을 방지할 수 있고 자기가 스스로 관리하면 자기의 능력이 떨어져도 자기를 자를 수는 없잖아요, 여러분. 그러니까 관리 업무의 타성에 빠지기 쉽네요. 방지할 수 있고 이 부분 틀렸죠. 인건비의 절감 효과는 발생할 수도 있죠. 사람을 덜 쓰니까 그 내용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2번이 틀렸죠. 3번. 간접 또는 위탁관리 방식은 관리 업무의 전문성과 합리성을 제고할 수 있는 반면, 높일 수 있는 반면에 기밀 유지에 있어서 약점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직접 자치관리 방식보다는 기밀 유지에 있어서 불리하다. 얘를 뭐라고 표현한다고요? 보안관리의 효율성이 떨어진다 이 얘기죠. 4번. 혼합관리 방식은 직접관리와 간접관리를 병용하여 관리하는 방식으로 섞었죠, 지금. 관리 업무의 전부를 위탁하는 게 아니라 필요한 부분만을 위탁하는데 보통은 뭘 넘긴다? 기술적 관리를 위탁하는 거죠. 그 다음 5번.
혼합관리 방식은 관리 업무에 대한 강력한 지도력을 확보할 수 있고, 왜 강력한 지도력을 확보할 수 있다는 표현을 쓰냐면 법률, 소유권 쥐고 있고 돈줄 쥐고 있으면 강력한 지도력을 확보할 수 있는 거죠. 위탁관리의 편의 또한 이용할 수 있다. 기술적 관리 섞여서 그 내용입니다. 그래서 지금 1번의 답은 2번이에요. 그 다음 2번 부동산 관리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을 골라보랍니다. 1번 부동산 관리는 부동산 소유자의 목적에 따라 대상 부동산을 관리상 운영, 유지하는 것이다. 맞죠? 목적이 중요한 것이겠죠. 그 다음 2번 건물과 건물 부지는 내부적 균형이에요, 여러분. 그때 건물과 건물 부지에 부적응 상태가 나타나면 얘는 기능이 저하되거든요. 그럼 얘를 개선하려는 활동은 기능을 높이는 거니까 기술적 관리지 경제적 관리가 아니에요. 주의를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2번이 틀렸네요. 3번 위탁관리 방식의 장점은 전문업자를 이용함으로써 합리적이고 편리하며 전문화된 관리와 서비스를 받을 수 있다는 것이죠. 관리 효율성이 높다. 4번 부동산 관리자는 소유주를 대신하여 부동산의 임대차 관리, 임대료의 수납, 유지관리 업무는 담당합니다. 주의하실 건 뭘 기억해 두셔야 되냐면 대출 알선 업무를 담당하진 않아요. 그 내용을 꼭 주의해 두세요. 그 다음 5번 부동산 관리자가 유지관리 업무의 수행 시 대상 부동산의 물리적 기능적인 흠을 발견하여 안전하게 유용성을 발휘할 수 있도록 사전에 조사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이렇게 나와 있네요. 그래서 이때 중요한 건 문제가 발생한 다음에 대응하는 관리 조치가 있어요. 일이 문제가 발생한 후에 조치를 취한다. 사후적 관리 조치의 대응적 유지관리 활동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럼 문제가 발생되기 전부터 이제 관리 활동을 하는 건 얘를 예방적 유지관리 활동이라고 합니다. 그럼 문제가 이미 발생한 상태에서 걔를 고치는 것은 임차인의 그 이용에 불편함을 끼칠 수도 있잖아요. 비용도 더 많이 들고. 그래서 뭐가 더 중요하다? 예방적 유지관리 활동이 더 중요하다는 게 포인트예요. 이번엔 2번이네요. 그 다음 3번 부동산 관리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골라보랍니다. 그럼 법경기 관리를 할 텐데 이제 관리도 법률적 관리는 보통 권리, 조정, 계약이란 단어가 나오면 얘는 다 법률적 관리로 들어가 주세요. 그 다음 경제적 관리는 돈 수입 비용과 관련이 있으면 경제적 관리, 기술적인 관리는 하자, 흠, 수선 등을 한다 그러면 기술적 관리로 들어가 주시면 돼요. 주의 꼭 해두셔야 됩니다. 그리고 자산관리는 자산가치의 극대화를 추구하는 것, 이게 자산관리예요.
그래서 얘는 적극적 관리라는 표현을 씁니다. 지읒, 지읒. 이게 소극적 관리라고 그러면 X예요. 시설 관리는 단순한 유지 보수 활동 등을 의미한다. 그래서 시옷, 시옷, 소극적 관리네요. 얘는 소극적 관리. 그래서 기억하는 방법 지읒, 지읒, 시옷, 시옷 이렇게 기억해 보시는 거예요. 한번 따라해 보세요. 지읒, 지읒, 시옷, 시옷. 네. 1번. 부동산의 법률 관리는 부동산 자산의 포트폴리오 관점에서 자산부채의 재무적 효율성을 최적화하는 것. 그럼 얘는 자산과 관련이 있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법률 관리가 아니라 자산관리 또는 경제적 관리가 되겠죠. 2번. 부동산 관리에서 유지란 말 그대로 유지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외부적인 관리 행위로 부동산의 외형, 형태를 변화시키면서 양호한 상태를 지속시키는 행위다. 그럼 외형 형태를 변화시키는 게 아니라 유지시키는 활동이겠죠. 3번. 건물 관리의 경우에 생애주기 비용 분석을 통해서 초기 투자비와 관리 유지비의 비율을 조절한대요. 그러니까 초기에 투자를 얼마 할 것이냐, 유지관리할 때는 얼마를 쓸 것이냐, 얘를 조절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보유기간 동안 효과적으로 총비용을 관리할 수 있더라. 네, 5가 됩니다. 3번이 5예요. 그 다음 4번. 시설관리는 시장 및 지역경제 분석, 경쟁 요인 및 수요 분석 등이 주요 업무가 된다. 자, 여러분 보세요. 지금 시장 및 지역경제를 분석하고 경쟁 요인 및 수요 분석을 하는 건 경제적 관리와 관련된 내용이겠죠. 또는 자산관리와. 그래서 단순한 시설관리가 아니에요. 5번. 자산관리는 건물의 설비, 기계 운영 및 보수, 유지관리 업무이다. 얘 딱 보는 순간 무슨 관리죠? 시설관리죠. 4, 5번이 바뀌어 있어요, 지금. 기억을 해보세요. 그래서 3번은 3번입니다. 우리의 매일은 반드시 합격으로 돌아옵니다. 대단히 수고 많으셨습니다.